일. 들어가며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니밋따를 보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바로 천안통을 체험해 보기 위한 수행 방법으로 넘어갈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니밋따를 보기 위한 수행 방법. 호흡에 집중을 하실 때에 다시 잡생각이 나면 그때 다시 숫자 세기를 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집중을 했다가 숫자 세기를 했다가를 반복하는 것보다는 일어나는 생각을 어떻게 처리할지를 고민하시면서 생각과 마음을 잘 관찰해 보도록 하셔요. 물론 고민은 평소에 하시고 명상하면서 고민하지는 마셔요. 그리고 이렇게 잡생각 없이 온전히 호흡에만 계속 집중을 하다 보면 눈앞에 우까하 니밋따가 나타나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생겼다가 점점 멀어지면서 사라지거나 아니면 조금씩 커지다가 흩어지면서 사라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 경우 니밋따에 신경을 쓰지 말고 계속 호흡에 집중을 하다 보면 니밋따가 점점 위치를 이동하면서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는데요. 여기서 니밋따의 위치는 보통 눈앞 정면에서 처음 나타나기 시작했다가 점점 밑으로 내려오면서 마음이 집중된 장소, 즉 코앞에 나타나게 되거나 때로는 눈앞에서 밑으로 약간 이동하다가 사라진 후에 바로 코 주위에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때 계속 호흡에 집중을 하면 우까하 니밋따가 사라지고 밝고 환한 빛의 조각들이 마음이 집중된 코 주변에 모이면서 호흡과 함께 움직이다가 밝은 빛의 결정체로 나타나는데 이것이 빠띠바가 니밋따예요. 선정에 들기 위해서는 이 우까하니밋따를 무시하고 계속 호흡에 집중을 해야만 빠띠바가 니밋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왜 신통을 얻으려고만 하면 안 되는지 감이 오시죠? 선정에 들도록 정진하는 것이 일회성 신통체험보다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선정에 들 수 있어야 신통력도 얻어지는 것이지 그러지 않으면 제대로 된 신통을 얻지도 못하고 보통 외도들이 하는 잡기로 끝나기 쉽거든요.
그렇기에 신통을 체험하셔도 이것을 그냥 지나가는 현상이나 내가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다라고 마음을 다잡고 수행에 정진할 수 있도록 하셔요. 다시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생각을 멈추고 마음은 호흡에 집중을 하시면 눈앞 정면에 우까하 니밋따가 보이는데 이것이 위치 이동을 해서 코 주위인 마음이 집중된 곳에 나타날 때까지 계속 호흡에 집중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까하 니밋따나 빠띠바가 니밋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 사부에서 나름 자세하게 말씀드렸어요. 잘 구분하실 수 있죠. 참고! 처음 명상을 하시는 분들은 이십 분 내외로 앉아있기 힘드신 분들도 계시죠. 처음에는 대부분이 다들 그렇거든요. 그렇기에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천천히 시간을 늘려나갈 수 있도록 하셔요. 명상 시간은 최소 한 시간 이상은 하셔야 해요. 지난 시간 오 부 참고에서 말씀드렸듯이 계속 한 자세로 호흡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셔요. 그리고 출가 수행자가 아니기에 하루 중에 명상 시간을 내는 것이 힘드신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 호흡을 관찰하는 습관을 갖도록 하시고 특히 잠자는 시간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평소보다 십 분 정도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호흡에 집중을 하다가 잠들 수 있도록 해보셔요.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몸이 피곤할 때는 앉아서 하는 명상을 하지 마시고 차라리 누워서 호흡 수련을 하다가 잠이 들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수행은 정신이 맑고 또렷한 상태에서 해야지 몸이 피곤한 상태에서 하면 정신이 흐리멍덩해져서 얕은 수면 상태에 빠지기 쉽거든요. 이렇게 되면 외부의 소음을 듣고 그대로 상상을 해서 꿈을 꾸고는 깨어나서 천이통을 경험했다거나 천안통이 열렸다고 엉터리 같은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것은 그냥 꿈일 뿐이죠. 그리고 천이통도 우리가 육체의 귀로 듣는 것과는 분명히 달라요. 참고하셔요.
삼. 천안통 체험을 위한 수행 방법. 여기서 우까하 니밋따가 마음이 집중하고 있는 지점, 즉 코 주위에 왔을 때 한자리에 고정시켜 놓고 계속 주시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삼분의 일은 성공하신 거예요. 참 쉽죠. 이 정도 되시면 준비물이 하나 필요한데요. 가장 눈에 익숙한 시계 하나를 선택하셔요. 손목시계도 좋고 거실이나 자신의 방에 걸려있는 벽시계도 좋아요. 다만 명상을 하는 곳 가까이에 시계를 두도록 하셔요. 필요하면 명상 중에 바로 확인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야 하거든요. 시계를 준비하라고 한 것은 니밋따를 통해 시계의 시간을 맞히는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요. 시간이 맞고 틀리고에 집착하지는 마셔요. 그냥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하는 정도로만 이용하시면 돼요. 맞으면 좋고 틀려도 괜찮아요. 대부분 틀릴 수밖에 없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렇기에 시계를 확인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하나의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자신이 정한 시계를 니밋따의 빛을 통해 선명하게 보신다면 이제 삼분의 이는 성공을 하신 거예요. 물론 근기가 좋으신 분들은 이 단계를 건너뛰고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해보시는 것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니밋따를 통해 시계를 보는 방법부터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